에스컬레이터를 탈 때 옳지 않은 행동을 고르세요. 정답은 이 번 안전 브러쉬에 발을 가져간다입니다. 안전 브러쉬는 신발의 먼지나 흙을 털기 위한 용도가 아닌 발 끼임을 방지하는 용도입니다. 또한 에스컬레이터는 계단이 돌아가는 구조이기에 틈들이 존재하고 이 사이에 신발이나 옷가지가 끼이지 않도록 막아주는 역할도 가지고 있는데요. 그렇기에 안전 브러쉬가 신체에 닿는다면 약간 거리를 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또한 올해부터 에스컬레이터 안전수칙 픽토그램이 변경되었습니다. 이는 보호자와 아이가 나란히 섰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전도 등의 사고에 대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점 알아두세요. 이 번 끼임 사고 발생 시 해야 할 조치의 순서로 옳은 것을 고르세요. 끼임 사고가 발생했다면 주변의 사고 상황을 알리고 비상정지 장치 버튼을 눌러 에스컬레이터를 정지시켜야 합니다. 이때 갑작스러운 에스컬레이터 멈춤으로 다른 승객에게 이 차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. 옷과 같이 탈의를 통해 해결이 된다면 재빨리 조치를 취해야겠지만 발이나 손과 같이 신체가 끼인 경우 섣불리 빼고자 하는 행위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이때는 일일구 신고 후 구조대의 조치를 기다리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마지막 삼 번 아래 영상 속 사고가 발생한 원인을 쓰세요.
음, 이건 모르겠어.
손수레를 가지고 에스컬레이터에 탑승한 노약자가 뒤쪽 디딤판에 손수레의 바퀴가 걸리면서 뒤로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.
이 사고는 손수레를 들고 에스컬레이터를 탑승한 할머니가 넘어져 추락하는 사고였습니다. 크고 무거운 짐이나 수레와 같은 것들을 들고 에스컬레이터를 타는 경우 균형을 잃고 넘어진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에 에스컬레이터가 아닌 근처 엘리베이터에 탑승하거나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
이렇게 총 세 개의 문제를 통해 에스컬레이터 안전 수칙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
이번 영상을 통해 더욱 안전한 에스컬레이터 탑승을 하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!
그럼 안녕.